네, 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조아라입니다. 오늘은 다솜 이비인후과의 강현우 원장님 모시고 오늘 기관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이비인후과 선생님 오늘 처음 모시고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러시군요.
네, 제가 또 진행자다 보니까요.
네, 네네.
이비인후과를 가장 많이 가거든요.
네네.
오늘 개인적인 궁금증도 정말 많이 앞서서도 물어봤고요. 첫 번째 질문은요. 주제가요. 후비루 증후군, 천식, 위식도 역류질환 증상입니다. 요즘 기침 진짜 민감하잖아요.
네.
그래서요. 기침 함부로 못 하잖아요.
네네.
기침하면은 정말 따가운 시선으로 이렇게 옵니다.
네.
코로나19 때문에 너무나 이제 무서운 세상이 됐는데요.
네.
만성 기침을 유발하는 질환이 따로 있습니까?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이제 유발하는 질환 중에 가장 흔한 세 가지는 이제 후비루 증후군이 있고, 그리고 천식, 그리고 역류성 질환들이 있는데, 이제 후비루 증후군이라는 거는 이제 뭐 코에 이제 비염이나 부비동염이 있을 때 그 코의 분비물들이 목 뒤로 넘어가면서 이제 자꾸 이제 후두나 이제 목 쪽을 자극을 해가지고 자꾸 기침을 유발하게 되는 질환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일단은 뭐 이비인후과에서 이제 코 안의 상태를 보고 이제 비염인지 부비동염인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고 나서 그거에 맞춰가지고 이제 뭐 항히스타민제나 혈관 수축제, 항생제 이런 것들을 써가지고 치료를 하게끔 되겠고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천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제 천식을 앓고 계시는 분들이 많고요. 이제 천식 같은 경우에는 뭐 흡입성 스테로이드제 이런 걸 쓰게 되는데 뭐 어렸을 때부터 이제 앓고 있는 경우가 많고 이제 연세 드시면서 또 생기는 경우들이 조금 있긴 있어요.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은 이제 뭐 검사를 조금 해보고 이제 천식인지 아닌지를 보고 그 맞춰서 치료를 하게 되는데 주로 이제 흡입성 스테로이드제를 쓰게 되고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쵸, 그쵸, 그쵸.
아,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뿌리는 것도 있고 흡입하게 되는 것도 있고 그런 게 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이제 천식 환자들이 한 30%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뭐 천식 환자 같은 경우에들은 이제 좀 그런 뭐 이제 운동이나 뭐 이제 흡연하시는 분들은 흡연이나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자극이 돼서 또 기침이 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뭐 이렇게 특정 시간대에 주로 이제 뭐 낮이나 밤이나 특정 시간대에 주로 이제 유발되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또 마지막 한 가지는 이제 역류성 질환이 좀 있을 수 있는데 역류성 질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위식도 역류가 꼭 있지 않더라도 위식도 역류는 주로 이제 그 안쪽에 이제 내과에서 주로 보는 질환들인데 위식도 역류는 그건 이제 아래쪽에 이제 식도 괄약근이 약해지면서 자꾸 산이 많이 넘어오게 되면 이제 넘어오는 느낌도 있고 그럴 수가 있는데 뭐 그런 거 없이도 이제 인후두 역류증이라고 해서 목 쪽에 이제 위쪽에 있는 식도 괄약근이 좀 약해지면 그런 이제 목 쪽에 이제 인후두 역류증이 생기면서 넘어오는 느낌 없이도 자꾸 이제 후두 점막이 부으면서 기침이 유발되는 질환이 있겠고요.
네. 네.
그런 경우에는 이제 뭐 그 위산을 좀 억제하는 약들을 같이 쓰기도 하고, 다른 이제 생활 습관 같은 것들은 이제 커피나 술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위쪽 식도 괄약근을 좀 약하게 하는 게 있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이제 뭐 술, 커피 이런 것들 좀 피하고, 그리고 이제 뭐 매운 거, 신 거, 기름진 거, 튀긴 거 이런 것들 좀 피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조금 생활 습관을 병행하면서 이제 치료를 하게끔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그 많은 것 중에 여러 가지가 제가 또 경험했던 것들이잖아요.
네.
다 그쵸?
네, 네, 네.
이렇게 많은 것들이 기침을 유발하는 요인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이렇게 기침으로요, 병원까지 가야 되는 상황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뭐 기침이 이제 감기 증상들이랑 이제 동반돼서 나타나게 된다 그러면 그런 이제 기침, 감기 뭐 증상들이 있으면 이제 와서 조금 진료를 보시는 게 좋겠고, 감기 증상이랑 상관없이 이제 기침 증상이 지속된다 그러면 뭐 그것도 이제 한번 와서 보셔야 되는데, 어쨌든 요즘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기침 조금만 해도 와서 진료 보시는 분들이 많고요.
네. 네.
이제 뭐 조금 기침이 좀 3주 이상 지속되거나 하는 경우에는 와서 보시는 게 좋겠고, 뭐 다른 거는 이제 뭐 가래에 이제 피가 섞여 나온다거나 아니면 누런 가래가 나온다거나 코가 자꾸 막 넘어가는 것 같다거나 아니면 이제 뭐 체중이 감소한다거나 피로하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이제 오셔가지고 진료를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다 요인들이, 원인들이 있는 거였는데 특별한 이유 없이 기침이 나는 경우도 있나요?
네. 네, 뭐 일단은 한 10% 정도에서는 이제 특발성 기침이라고 하고 원인 미상 이제 만성 기침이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뭐 이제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뭐 이제 기침 반사라고 반사를 일으키는 반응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그 기침 반사로 인해서 이제 과민하게 되면 후두 있는 쪽이 과민 반응이 좀 나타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과민 반응이 나타날 때 일단은 뭐 머릿속에서 그런 중추성으로 이제 기침을 억제하는 약들을 조금 써주고요.
그게 약간 심리적인 거예요?
심리적이라기보다는 신경 반응인데 조금 과민한 건데, 뭐 틱 같은 거랑은 약간 좀 다르기는 합니다.
틱 이런 건가?
틱은 이제 자꾸 이제 반복해서 그런 이제 반응들이 나타나는 건데, 이제 기침 반사가 나타나는 거는 이제 그런 머릿속에서 이제 억제해주는 약들을 조금 쓰게 되는데, 그래서 뭐 중추성 이제 기침 억제제나 아니면 중추성으로 이제 신경을 조금 조절하는 약들을 조금 써줄 수는 있습니다.
아, 네네네네.
네.
요즘 기침 너무 위험하잖아요. 선생님들 이렇게 또 병원에 환자들 올 때 병원 환자들 표정이 어때요?
네.
또 코로나 때문에.
네, 모두 이제 조금 워낙 코로나가 지금 있어가지고 다들 이제 걱정하시고 그런 부분들이 많고, 이게 조금이라도 뭐 증상이 기침, 특히나 이제 기침 증상이 이제 코로나의 주된 증상이라고 하다 보니까 기침이 조금만 있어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소견만으로는 명확하게 알 수 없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네.
요즘 이제 무증상 감염도 있고 오셔가지고 일단은 진료를 보시고 뭐 그 특별히 이제 다른 이제 이상이 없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 판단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뭐 근데 또 적극적으로 그래도 병원에 가는 게 낫겠죠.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병원에서도 이제 방역을 조금 신경 쓰는 부분들이 있고, 아무래도 이제 좀 열 나시는 분들은 이제 따로 이제 다른 방에서 보기도 하고, <laughs> 네, 아무래도 조금 그렇습니다.
네. 다른 과보다 조금 더 신경 써야겠네요. 선생님 조심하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다솜 이비인후과 강현우 원장님과 첫 번째 시간 함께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편도결석에 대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 강현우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